아, 쟤 개딸핀데.
망치kill!
걸로 갔다고?
끝. 망치 나가신다! 어? 어. 아이고, 잡아버렸네. 아씨, 망치kill 해야 되는데.
여기 계단에 사람 있어요. 얼당씨 도와줘요. 여기 아직도 나 째고 있다가 방금 갔어.
잡았어! 대처 컷. 누가 내 사이가 무시했냐?
오니?
컷.
뒤통수를 한번 때리러 가줘야 돼, 내가.
아, 자칼 여기 있잖아. 아, 됐어. 안 해. 안 할래.
얼당씨의 구라킹을 쳐요.
너무. 아.
네?
Op 4, last operator standing.
오.
찌르기
얘들아, 쫄지 마. 쫄지 마, 얘들아.
찌르기 성공.
Defuser is online and active.
이 아플리 조심하시고요. 나이스. 얼당씨 완전 잘해.
뭐야?
딱 컷.
You located a bomb.
사이드 컷.
이 새끼 뭐야?
One Op 4 remaining.
Planting.
컷.
<laughs> 여기 숨어 있었네.
Op 4 eliminated.
아, 좋아요. 4대 톱 좋아요. 히바나가 왜 여기 있어, 씨. 아, 히바나래. 카베이라가.
죽어라 카베이라. 죽어.